갑자기 불렀다는 건 매우 불리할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검찰에서 당사자를 소환했다는 거는 어떤 변곡점에 이르렀다라고 판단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사 출신 형사 전문 변호사 용성호 임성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검사가 당신을 직접 소환하는 경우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검찰에 처음 들어갔을 때만 해도 검경 수사권 조정이 되기 전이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 둘이 처음에 같이 들어갔을 때 부장님들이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했어요. 1년차 때는 사람들 많이 불러서 조사 많이 해봐야 돼. 그런 말씀 많이 들으셨죠?
그렇습니다. 많이 듣게 되죠.
저도 되게 조사를 많이 했었고 실제로 경찰에서 조사가 한번 끝나도 불러다가 또 조사하는 게 되게 많았는데, 검경 수사권 조정이 되면서 가급적 검찰이 직접 수사를 지양해라, 하지 말아라 라는 이제 지시들이 내려오다 보니까 사건이 경찰에서 조사가 돼서 올라왔는데 좀 부정확하다 혹은 좀 약간 부족하다 싶으면 오히려 경찰에다가 보완수사 요구를 하지, 우리가 직접 누군가를 불러다가 조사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사가 사건 관계를 직접 불러다 조사를 하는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의뢰인분들은 이게 멘붕이 오는 거예요. 아니, 나는 분명히 이거 애매하면은 경찰이 다시 부를 줄 알았는데 왜 검사님이 나를 직접 부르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요. 오늘은 검사를 얼마 전까지 하다 온 우리 임성열 변호사님의 시각에서 과연 검사가 사건 관계를 직접 불러서 조사하는 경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직접 불러서 조사한 적 있으시죠?
그렇습니다. 매우 많습니다.
가장 최근에 직접 조사하신 건 언젠가요? 한 2주 전?
가장 최근 했던 거는 당연히 한 달이 아마 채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사건이었군요. 자, 그럼 아까 말씀드린 동일한 질문인데요. 이게 부족하면 경찰에 보완수사 내리면 되는데 왜 직접 불러서 조사하셨나요? 결국은 내가 이 사람을 직접 불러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재판에 회부를 할 것인가 하지 않을 것인가 그 여부가 좀 불명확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체적인 내용이 이미 다 조사가 됐기 때문에 특정한 쟁점의 내용에 대해서만 사실 그것이 기소와 불기소를 가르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경찰에 아예 사건 전체를 내린다기보다는 당사자를 검찰로 소환해서 그 얘기를 들어보고 소환하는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 가장 많은 케이스는 이거에 대해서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 기소할 거냐 아니면 혐의 없음 처분을 할 거냐 고민될 때 부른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객관적인 증거가 아직 좀 약간 부족해가지고 객관적인 증거 이걸 더 수집하세요 라는 것들은 경찰에다가 보완수사를 많이 요구하기도 하는데, 사람을 불러가지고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서 누구 말이 더 사실인가, 누구 말이 더 믿을만한가, 결국 양 당사자의 진술의 신빙성끼리 충돌하는 사건에 있어서 특히나 더 많이 부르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양 당사자의 진술이 많이 충돌하는 성폭력 사건이라든가 마약 사건 이런 거에서 결국은 이제 많이 부르기도 하는 것 같은데 맞으실까요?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에는 당사자의 진술이 가장 문제될 때 이 사람의 진술도 사실 맞는 것 같고 저 사람의 진술도 맞는 것 같고, 사실 많은 사건인 경우에 그렇지만 한 사람의 진술이 무조건적으로 맞는 것 같다, 이런 경우는 사실 잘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은 결국에 양쪽의 진술을 다 들어보고 그게 결국엔 기소와 불기소의 향방을 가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또 다른 경우가 더 있을까요? 기소, 불기소가 불명확할 때뿐만 아니라 다른 경우도 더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영장이라고 하죠. 보통 경찰에서 일반적으로 사안이 매우 중하기 때문에 경찰 단계에서 먼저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검찰에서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지만 경찰분들 경우에도 사실 사건이 워낙 많다 보니까 최근에는 사건을 이게 범죄 혐의가 인정됩니다. 사건 송치, 이렇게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검찰에서 사건이 오면 검찰에서는 이제 사건 전체를 보게 되거든요. 이 사람이 이 사건뿐만이 아니라 똑같은 사건을 한 건, 두 건, 세 건 여러 지방검찰청에서 하고 있네, 또는 현재 집행유예 기간 중이네, 또는 여러 사건을 다시 반복하고 있구나 라고 전체 총괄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그때 사전 구속영장을 검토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런 경우에 또 당사자를 소환하기도 합니다.
결국은 갑자기 불렀다는 건 매우 불리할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검찰에서 당사자를 소환했다는 거는 어떤 변곡점에 이르렀다라고 판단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거 있죠. 이 사람 내가 구속영장 청구해야지 라고 생각한 다음에 불렀을 때는 잘 혼내지 않죠. 굉장히 따뜻하게 대해주고 <laughs> 보내지 않으세요? 아유 괜찮아요, 뭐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주고 안심시켜서 보낸 다음에 구속영장 청구하고 이런 경우 없으십니까?
저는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저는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오히려 약간 이제 기소유예로 선처를 해줘야겠다 싶은 경우에는 불러서 정말 막 혼내고 이러면 당신 구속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반대로 오히려 내가 구속영장 청구할 생각이 있으면 오히려 따뜻하게 얘기해주고 이랬던 경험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은 검사 출신 변호사들이 말하는 요즘에 검사가 직접 조사를 하는 경우에 대해서만 알아봤습니다. 오늘 임성열 변호사님의 말씀을 들으셔서도 알겠지만 검사가 누군가를 직접 불렀다는 거는요, 나 굉장히 사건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혹은 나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내가 혼자 사건을 진행을 해봐야지 라고 해서 변호사 없이 진행하셨다 하더라도요, 검사가 불렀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그 시점부터는 변호사를 선임을 하셔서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